업사이드.
3월 26일 있었던 리그 경기 중 블레이즈와 라떼, 샌드박스와 DDK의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블레이즈와 샌박 모두 스피드 세트를 퍼펙트로 가져갔는데요. 한 트랙씩 고비가 있었으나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강팀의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는지에 집중하며 이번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블레이즈는 이전 트랙에서 퍼펙트를 기록하며 출부 밀어주기 포지션을 유리하게 가져갔고, 블레이즈의 plan A인 유창현 밀어주기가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상위권 순위를 모두 가져가며 매우 유리한 상황을 이어갑니다. 중위권에 선을 그어버리는 배성빈 선수의 플레이. 라떼 선수들이 좀처럼 유창현 선수에게 붙지 못합니다. 그러나 블레이즈 선수들이 벽에 걸리며 한순간에 7, 8위가 되어버리고 이번 경기 최대 위기 상황을 맞게 되는 블레이즈. 최근 황혁 선수가 선두권 싸움에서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기에 원투를 가져가기도 쉽지 않고 하위권을 기다리기엔 8위 고정 수준인 상황. 게다가 황혁 선수에게 삽까지 맞으며 최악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여전히 7, 8위는 너무 멀었고 블레이즈는 일단 원투를 만드는 전략을 씁니다. 어차피 유창현 선수가 1위를 뺏기지 않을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김지민 선수는 뒤에서 자폭이 들어온다면 승리 플랜이 사실상 없어지기 때문에 작업을 피할 수 있는 안전한 라인을 파면서 선두에 붙습니다. 결국 황혁 선수의 라인 실수가 발생했고 기어코 원투 전략을 성공시킵니다. 그 사이 많이 따라온 배성빈 선수. plan A 유창현 선수가 끝까지 버티며 굴린 스노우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혁 선수의 드래프트가 터진 것을 본 김지민 선수는 곧바로 블로킹을 시도하지만 황혁 선수가 가속력으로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그러나 이 순간에도 김지민 선수는 직부를 꽂으며 추격의 여지를 만들었고 배성빈 선수가 곧바로 추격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라떼 선수들의 포지션이 너무 잘 잡혀있는 상황. 이 순간 윤여민 선수가 실수를 했고 유창현 선수는 굳이 스탑 없이 1등을 지켜냄과 동시에 김지민, 최영훈 선수까지 순위를 올리며 승리를 위한 충분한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이번 경기에서 블레이즈는 작업 능력, 출부 밀어주기, 주행 유지력 등 강팀 선수들이 갖춰야 할 능력과 전략을 모두 보여줬습니다. 라떼의 패배 요인을 꼽자면 결국 주행에서의 사소한 실수였습니다. 주행 실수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지만 승패를 가르는 구간에서 발생한 실수이기에 더 뼈아플 것 같네요.
다음은 샌박과 DDK의 450입니다. 출부 밀어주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DDK의 박정희, 곽현호, 김현준 선수를 보게 되면 3명이 1명을 밀어주기 때문에 확실히 앞으로 빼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샌박은 1명이 다른 1명을 밀어주는 상황이기에 1등을 확정적으로 만들 수 없는 상황. 그러나 박인수, 김승태 선수는 신민석 선수를 발판 삼아 2명이 미는 효과를 냅니다. 시작부터 차이를 보이는 두 팀. 첫 부스터 이후 다음 부스터를 모으지 못한 박인수 선수는 무리해서 게이지를 채우기보단 크래쉬 게이지를 활용했고 자연스럽게 신민석, 김현준 선수를 맞는 효과를 봅니다. 그러나 밀어줬던 박인수 선수가 하위권으로 처지는 바람에 샌박은 선두에 김승태 선수 혼자 남습니다. DDK는 최근 좋은 모습을 보이는 곽현호 선수가 선두 싸움을 하게 됐고 든든한 디펜스를 자랑하는 박정희, 신민석 선수까지 상대 입장에서 뚫어내기 까다로운 포지션을 가져갑니다. 그러나 김승태 선수의 주행 유지력은 아직까지도 건재하죠. 샌드박스 스타일상 적당히 1위에서 버티기만 하다가 한꺼번에 DDK 선수들 덮치면서 역전각을 볼 것입니다. 아직 DDK의 순위가 좋기 때문에 굳이 무리를 하지 않는 곽현호 선수. 그 시각 뒤에서는 샌드박스 선수들끼리 꼬이기까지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상위권을 뚫는 샌박. 한두 명만 올라오는 것이 아닌 3명이 한꺼번에 순위를 끌어올리며 선두에 있는 김승태 선수를 도와주러 갑니다. DDK는 원투를 만들어야 할지 1위를 포기하고 순위를 쌓을지 선택해야 합니다. 물론 순위를 쌓기 위해선 7, 8위 선수들이 올라와줘야 하죠. 그러나 정승하 선수의 올라오는 속도가 훨씬 빨랐고 곽현호 선수를 김승태 선수와 1대1 구도를 만들며 박정희 선수가 최대한 시간을 버는 전략으로 갑니다. 정승하 선수의 드립이 씹혀있던 것인지는 몰라도 실수가 나왔고 자연스러운 포지션 체인지가 이루어지면서 팀원의 탄력을 살려줍니다. 곽현호 선수가 직부라인을 보이자 김승태 선수는 라인을 열어주며 순위를 일부러 내줍니다. 물론 2위를 예상했지 3위까지 밀릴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터. DDK는 무조건 원투밖에 없는 상황이기에 곽현호 선수의 적극적인 sweeping이 예상되고 7, 8위 또한 멀기 때문에 팀부 타이밍이 안 맞아 완벽한 주행이 어려운 상황. 반면 샌박은 이 좁은 공간에서도 서로의 합을 굉장히 잘 맞춰나갑니다. 정석 라인으로 가는 DDK 선수들의 사이로 정확히 들어가 일단 원투만 깨놓는 김승태 선수.
곽현호 선수의 블로킹으로 틈새가 생겼고 곧바로 파고드는 정승하 선수. 박인수, 박현수 선수가 곽현호 선수를 실수로 밀자마자 정승하 선수가 곧바로 라인 블로킹으로 막습니다. 이 짧고 긴박한 순간에 샌박의 모든 선수들이 필요한 모든 플레이를 했습니다. 누구 한 선수의 기량에 의존하기보다 각자 순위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만을 함으로써 승리의 조각을 하나씩 맞춰나갔고 위기를 극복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찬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 업사이드 하나 알면 드디어 빛이 집이 탄 줄기.